명수산에서 대하새우를 주문을 했습니다. 지금 도착이 되었고요. 지금 무지 싱싱하게 도착을 했어요. 제가 요거를 한번 소커리에다가 쏟아 보겠습니다. 지금 소커리에 쏟았는데요. 대하가 엄청 커요. 싱싱한 거는 뭐 말할 것도 없지만 엄청 엄청 크네요. 말 그대로 대하. 요거를 판매글이 올라와서 보니까 소금구이가 생각이 나서 제가 주문을 드렸습니다. 예, 요거를 소금구이를 해서 먹으면은 껍질채도 먹는데 껍질하고 머리도 먹을 수 있는데 저는 껍질은 입에 걸려서 까서 먹게 되고 머리는 한 번 더 튀기거나 바싹 구워서, 머리는 영양가가 많으니까 머리까지 맛있게 먹어야겠죠. 소금구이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명수산 사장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